안녕하세요. 스나이퍼 인사드립니다. 이제는 본격적인 가을입니다. 다들 단풍놀이 잘 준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왠지 단풍잎을 보게 되면은 리플사 로고가 떠오를 것 같습니다. 오늘의 방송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인데요. XRP 크립토 울프님께서 공유를 해주셨고요. 여기 보시면은 Absolute certainty about XRP not being a security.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XRP가 이게 얼마 전에 그 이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한 말이죠. XRP가 증권이 아니라는 완벽한 명확성이 없으면은, 예, 보시죠. certainty. 완전한 명확성이 없으면은 우리는 이제 합의할 생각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작년 소송 초기 때부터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 그냥 소송 합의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결국 다시 다른 코인들이랑 동등한 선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정쩡한 스탠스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은 다시 나중에 다 같이 공격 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저희가 이렇게 힘쓴 거, 이제 XRP holder분들 별 큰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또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로는 이제 리플사의 자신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발언들 자체가 불리하고 질 것 같으면 이런 말 못하죠. 그러니까 최소한 지금 비등하거나 이제 우세에 있을 때 이제 이런 말이 가능한 겁니다. 불리하면은 지금 이런 말 못하고 그냥 이제 어떻게든지 간에 뭐 벌금을 내던가 끝내려고 하지, 이런 스탠스는 보여주기 힘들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말하는 certainty, 그 XRP 사용 use case에 있어서 명확성이 인정받으면은 어떤 코인보다 명확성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늘 수밖에 없습니다. 왜? 첫 번째 인정받는 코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 투자자들도 그렇지만 기관 투자자들이 훨씬 더 많이 달려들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고스란히 XRP 가격 상승을 불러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리플 CEO가 이제 XRP ETF에 대해서 질문했는데 답변을 주신 건데요. 여기 보시면 유투데이에서 발췌를 했고요. 쭉 보시면은 이제 그 폭스 비즈니스에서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XRP ETF 출시 가능성이 있냐 물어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Why is the SEC picking winners and losers? 왜 SEC가 승자와 패자를 나누는 것이냐, 이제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먼저 시작했을 때 그러니까 게리 겐슬러가 좀 얼마나 이제 뱀 같은 인물이에요. 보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SEC가 승자와 패자를 의도적으로 선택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게리 돌문어가 올해 암호화폐 손 안 댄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아무것도 하면 안 되죠. 근데 올해 지금 비트코인 선물 ETF 허가를 해줬잖아요. 계속 될 것 같은데 다른 것도 벌써 이게 본인 한 말을 안 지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년부터 이제 규제에 들어가면은 상식적으로 내년부터 이제 이런 걸 다 비트코인 ETF 선물을 그때 들어가는 게 맞는데 아무것도 안 하겠다 그러다가 지금 선물을 신청해가지고 허가를 해줬잖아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 규제에 관해서는 아무 말 안 하고 굉장히 이제 위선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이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승자랑 패자를 나눈다 이렇게 비판을 한 거고요. 또 게리 겐슬러 여기 보시면 climate agenda라 그래가지고 기후 어젠다 발표한 거로 따지면은 비트코인이 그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데 XRP는 비트코인에 비하면은 여기 보시면 10만 배 이상 효율적인 전기 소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비트코인을 더 우위에 두고 있잖아요. 지금 소송 때문에 스위스 21 그 21 Shares에서 ETP, 그 XRP가 더 이상 거래를 못합니다. 지금 소송이 아니었으면은 21 그 21 Shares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곳에서 많이 이제 adoption이 돼서 가격 상승을 많이 받고 이제 IPO를 무난하게 진행하고 있는데 이제 지금 순서를 보면은 비트코인 ETF 선물, 그 다음에 현물, 그 다음에 원래는 제 생각할 때는 그 뒤가 XRP ETF 자리였습니다. 근데 현재 스코어로 보면은 현재 이제 비트코인 ETF 다음에 이제 이더리움 ETF도 된다고 좀 보고 있는데, 근데 결국은 이제 소송이 마무리가 된다면은 리플 IPO 그리고 XRP ETF도 된다고 봐야죠. 오히려 소송이 더 빨리 마무리가 된다면은 이더리움보다 더 빨리 신청될 수도 있지 않나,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여기 보시면은 다시 한번 이어서 리플은 is not willing to settle, 합의할 생각이 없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왜 미국만 사실은 리플사가 고집을 할까요? 다른 나라 가면은 리플사 반기는 나라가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못 떠나는 가장 큰 이유는 뭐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한국 대기업들이 다른 나라로 가서 이제 공장이라든지 이제 브랜치가 많이 있지만, 브랜치 오피스가 있지만 완전히 headquarter를 다른 나라 기업으로 바꾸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미국에서 들어오고 나간 돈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잖아요. 그래서 절대로 무시를 못합니다. 다른 나라 기업으로 바뀌면은 리플사 사업에 있어서 제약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못 움직이는 거고 결국은 미국에서 이기는 게 저희 홀더들을 위해서 가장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타이밍에 맞춰서 요즘에 리플사가 언론에서 힘쓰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간파를 했거든요. 처음 봤을 때부터. 그래서 여기 찰스 폭스 비즈니스, 찰스 가스파리노, 그 다음에 엘리너 테럿, 이제 이분이신데 제가 이거 스펠링이 테럿이 맞을 거죠? 맞, 엘리너 테럿인가요? 그래서 이 두 분, 이제 같이 이제 많이 이제 언론에 힘쓰고 있는데, 다 같이 이렇게 사진 찍고 방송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full 인터뷰를 했는데 제가 이거 아직 다 못 봤어요. 그런데 지금 독점 인터뷰를 했는데 지금 리플 소송 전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breaking 속보라 그러면서 이제 그 독점 인터뷰를 했는데 지금 게리 겐슬러하고 제이 클레이튼이 여기서 이제 XRP case라고 했는데 리플 소송이죠. 리플 소송 전에 둘이 만난 거는 굉장히 나쁜 거다. 나쁜 거고 보기 안 좋은 거다. 그래서 XRP가 증권이라고 하면은 합의를 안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팩트를 기반으로 이렇게 폭스 비즈니스를 통해서 이제 미디어로 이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SEC를. 잠시만요. 오늘의 저의 메뉴는 헤이즐넛 라떼입니다. 요즘에 단게 많이 땡겨요. 가을 타나 봅니다. <laughs> 이상한 소리 한번 해봤고요. 지금 이제 멤버십 분들이 같은 편을 먹으셨나? <laughs> 농담이고요. 이상하게 이메일이 안 올 때는 안 오시는데 올 때 한 번에 많이 와요. 지금 막 대여섯 개 와 있는데 어저께 꽤 많이 보내드렸는데 오늘 또 한꺼번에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가 다 보고 늦더라도 꼭 그 답변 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소송 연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소송에 있어서 이제 리플사가 질 것 같다, 정말 이건 큰 뉴스다, 그게 아닌 이상은 매일 말씀드리면은 이제 오히려 이제 스트레스를 좀 가중시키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중요하거나 민감한 부분은 이제 구독자나 시청자분들 정신적 관리 차원에서 제가 최대한 줄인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은 이제 알고 넘어가셔야 할 것 같아서 제가 정리가 돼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11월 10일 Expert Discovery Deadline, 11월 12일이 원래 전문가 개시 증거 마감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SEC가 내년 1월 14일로 연장해달라고 요청을 했죠. 그러니까 여기다 대고 이제 리플사가 반대 의견을 말했습니다. 좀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일 수 있는데 여기면 리플은 12월 10일까지만 연장을 이제 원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따지고 보면은 여기 12월 10일 기억하세요. 12월 10일. 그러니까 원래는 이 날짜였는데 11월 12일인데 12월 10일이면 며칠이죠? 28일까지 연장을 양보하겠다. 이렇게 입장 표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포인트를 제가 짚어드리고 싶은데, 먼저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리플사가 완전히 60일에 대해서 안 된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28일까지 간접적으로 동의를 했잖아요. 그렇죠? 다시 한번 여기 지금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도 12월 10일까지는 동의를 하겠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판사님 입장에서는 굳이 안 해줄 필요가 없죠. 그렇죠? 이 상황에서 아, 이 판사님들이 이거는 리플사한테 SEC 너희들이 너무하는 것 같다. 그러면 리플사 편을 들게 <laughs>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지금 리플사 입에서도 12월 10일까지는 우리가 양보를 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은 12월 10일까지 요게 전문가 개시 증거일이 12월 10일까지 연장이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왜 리플사가 연장에 동의를 했을까요? 원래는 이런 그 expert discovery, 그 다음에 일반 증거 개시가 있었잖아요. 그게 연장이 원래 가능합니다. 원래 가능하고 그걸 이제 SEC가 이용을 한 거고요. 제가 아까 찾아봤는데 그 이제 디스커버리 연장에 있어서 양쪽에서 동의를 하거나 합의를 하면은 연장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총 120일인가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 생각해 보세요. 리플사가 무조건 연장이 안 됩니다. 그랬어요. 그렇죠? 만약에 이번에 28일 양보를 했지만 그럼 여기다가 또 SEC가 반대하고 편지 쓰고 판사님이 결정하고 또 리플사 반대하고 그러면 시간이 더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SEC가 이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라도 판사님이 60일 연장해주면 어떡할 건데요? 그러면 정말 골치 아픈 거거든요. 진짜로 내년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리플사 변호 측에서 머리를 쓴 거예요. 선수를 친 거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28일로 하면은 판사님 입장에서는 결정하기가 쉬운 거잖아요. 누구 편 안 들어주고 아 그래? 얘는 60일 했는데 SEC는 60일을 62일인가 그렇잖아요. 그걸 연장했는데 리플사는 그래도 양보를 해서 28일까지 했다. 누구 편 안 들고 딱 여기서 결정하기 쉬운 거죠. 그래서 오히려 지금 이제 리플사가 28일 했잖아요. SEC가 동의하면 다행이에요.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서 이제 SEC가 반대할 수 있는지 이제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소송 어디까지 왔나 지켜보고 있고, 지켜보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러고요. 저의 스탠스는 아직 안 바뀌었습니다. 지금도 합의 시도를 은밀하게 진행하고 초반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원래 합의 시도가 나오는 게 일반 개시 증거 후에 그러니까 누가 더 불리했는지 이야기 나오고 합의가 하는데 그때는 지나갔으니까 이제는 다시 한번 지금은 11월 10일이지만 제 생각은 이제 12월 10일 같아요. 그러면 12월 10일을 전후로 해가지고 뭐 그 전이 되면 정말 베스트지만 다시 한번 1주, 2주 안에 합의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 부분을 굉장히 잘 지켜봐야 되고요. 이건 제가 내 피셜로 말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항상 일반 개시 증거 뒤에 한번 합의 얘기 나오고 그게 안 되면은 expert discovery가 지난 다음에 다시 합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12월 10일까지만 연장이 돼도 이제 저는 괜찮다고 보고요. 현재까지로는 물론 짜증이 나죠. 계속 이게 늘어나는데 이거는 뭐 법원 시스템이기 때문에 뭐 저희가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자, 여러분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플레어 파이낸스 EX-FI 받는 방법 다시 한번 업데이트 해드리는데요. 이걸 제가 벌써 한 3번 정도 올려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아마 또 이제 이거 올린 다음에 다음 영상 올리면은 이제 EX-FI 또 어디서 받냐 <laughs> 그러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방송에서 뭐 송보드 스파크 관련해서 정말 여러 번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그 뒤에도 댓글에 막 수십 개로 매일 물어보십니다. 어디서 받는 거냐고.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농담이고요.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해드리자면은, 자, 보시면은 exchange 거래소는 비트로에서 받을 수 있고요. 코인원 한국 겁니다. 한국 거래소 옮기시면 되고요. 어폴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 추가된 곳이 한 군데 더 있습니다. 바로 한국에 제가 개인적으로 좋게 생각하는 고팍스 거래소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지갑에서는 바이프로스트 지갑, 레저, 디센트, 메타마스크에서 받을 수가 있고요. 11월 5일에 찍혀요. 11월 5일에. 그래서 11월 4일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11월 4일에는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무조건. 여기 어디에? 이 지갑, 여기 거래소예요. 고팍스 추가됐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airdrop은 11월 달 안에 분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몇 개 주냐? 여기 소수점이 있기는 한데 일단은 좀 무시를 하고 235개당 송보드가 있을 때 한 개의 EX-FI를 줍니다. 그 다음에 총 그 서플라이 총 수량은 1억 1천만 개입니다. 자, 이제 이해하셨죠? 자, 이제 이 영상 올린 다음에 다음 영상에 또 누가 EX-FI 어떻게 받는 거죠? 하는 분 몇 분이나 나오는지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자, 날씨가 다들 추워집니다. 일교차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만 이제 크로스핏 운동하러 다녀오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